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런 거거든요. 지목이나 용도나 이런 거를 많이 따지죠. 지목이나 용도나 이런 거를 중요시하거든요. 이 자체는 우리가 도시지역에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도시지역에서. 도시지역에서는 매우 중요해요. 절대적이죠. 2종이냐 3종이냐 1종이냐 상업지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잖아요, 가격이. 이거는 도시 형성이 돼 있는 지역. 근데 비도시지역에서는 용도와 지목보다도 도로와 위치 자체가 더 중요한 경우도 허다합니다. 예를 들어서 12m 도로변에 이렇게 농지가, 임야가 있는데 공교롭게도 열이 전부 농림지역이에요. 근데 여기서 꼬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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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m, 4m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자체가 계획관리야. 용도 지역으로 보면은 농림지역이 나아요? 계획관리가 나아요?
계획관리.
계획관리가 낫잖아요. 그래서 이 계획관리인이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와도 계획관리이기 때문에 50만 원을 불러. 50만 원. 예를 들어서 50만 원이야. 농림지역인데 도로변에 있다는 이유 자체로 40만 원을 불렀다고 쳐보자고. 여러분 같으면 어떤 거를 사야 나중에 비전이 괜찮을까? 나중 비전. 뭘 사고 싶어?
농민생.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쉽게 농림지역이야. 도로변에 사면 더 낫겠지. 이 묻는 의도가 그렇게 보이잖아요. 어? 그래서 쉽게 여러분들이 선택을 이걸 할 수 있어. 정답은 맞아요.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권해줬어. 그런데 여러분 배우자나 친구나 지인한테 이 서류를 들고 갔어. 그때 농림지역 사서 또 뭐 하려고?
농사 지으려고?
세상 천지 농림지역을 뭐하러 사냐? 그 말 들으면 여러분들이 어떨까?
흔들리죠.
흔들릴 정도가 아니라 못 사지. 못 사요. 왜? 여러분이 그 지식이 없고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문제 있는 거예요. 문제 자체.
그래서 우리가 도시 지역이 아닌 도시 외 지역들에서 중요한 거는요, 용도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위치입니다. 위치. 위치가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자, 이게 땅이라는 자체는요, 땅이라는 자체는 도로는 동맥이에요. 동맥. 도로는 동맥이라고 표현해요. 도로. 도로는 우리 인간으로 따지면은 핏줄, 동맥. 동맥이 끊어지면
죽어요.
불구가 되잖아요. 땅도 도로가 없으면 불구자야. 그래서 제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지목이 대지면 뭐 할 거고 잡종지면 뭐 할 겁니까? 도로가 없는데. 그 땅이라는 자체는 가장 중요한 게 도로지만은 또한 도로 못지않게 쌍벽을 이루는 게 이치예요. 이 두 가지가 지목이나 용도보다도 더 중요합니다. 사실은. 대지, 잡종지 이런 거보다도 훨씬 중요해요. 정말로 땅을 살질 모르고 땅의 가치를 모르고 땅이라는 특징을 모르시는 분들이 지목부터 따져. 그리고 공시지가부터 따지고요. 그 용도를 먼저 따지려고. 근데 그렇지 않아요. 비도시지역 자체에서 개발 플랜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위치적인 부분은 나중에 절대적이 되거든요. 우리가요, 그냥 여러분들 농촌 시골 마을에 가도 어때요? 위치가 제일 중요해요. 위치가. 아니말로 비닐하우스 하나 치더라도요, 위치가 좋아요. 창고 하나를 짓더라도 위치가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창고, 우리 경기도에 다니다 보면은 공장 창고도 참 많죠. 공장 창고도요, 가장 기본이 뭐냐면은요, 내가 이런 이야기까지는 잘 안 해드리거든요. 왜? 100% 알려드려도 이런 게 2%예요. 이거 알고 모르고에 따라서 투자가 180도 달라지고 투자를 해도 결과가 180도 달라지거든요. 이 도로가 얼마나 중요하냐. 공장 창고에서도 출애라가 들어갈 수 있는 도로 면적이 나오냐 아니냐에 따라서 가격이, 임대료가 모든 게 달라집니다. 공실 여부까지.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 주택도 어디는 사지 마라?
막다른 골목.
막다른 골목은 사지 마라. 주택도. 그래서 그만큼 도로 위치가 중요하고요. 위치가 좋은 괜찮은 지역인데 농림이야. 위치가 안 좋은데 계획관리야. 이런 지역들은요. 우리가 농지로 따지면은 경기 정리가 안 돼 있는 농림 지역이라면은 이런 것들은 용도 변경 가능성까지도 가지고 있거든요. 용도 변경까지도 가지고 있어요, 사실은.